아씨, 왜 안 봐? 아니, 재미가 없어? 아니, 봐야 재미가 있는지 없는지 알 거 아니야.
내 지인 자랑하는 지인터뷰입니다. <laughs> 안녕! 오늘의 게스트는 내 지인 또 한 분, 유명한 분 모셨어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옆집 간호사 구슬언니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재치발랄 아줌마 <laughs> 구슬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뭐 열심히 육아하면서 또 우리 지인님 방송도 보고, 아우, 탁재훈 씨 방송 나와가지고 그냥 아주 배를 찢고 웃었습니다.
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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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희한하게 남의 채널에 나가면 조회수가 잘 나오는데 아니 아니 내, 내 채널이 안 돼.
어, 예, 예. 제 채널에 나왔는데 <laughs>
올릴 때마다 구독자가 빠져요.
아, 저도.
아니 근데 그게 정상적인 건데 내가 안 해서 그런 거라고.
저도 며칠 전에 그 소리 듣고 왔거든요, 지인한테. 계속 초심을 찾아라, 초심을 막 계속 그러는 거예요. 초심을 잃었다는 거예요, 자꾸.
아무튼 아, 진짜 같은 고충을 겪고 계시구나.
맞아요.
우리 채널 어떻게든 잘 되겠죠.
그렇죠, 뭐. 열심히 하다 보면.
본론으로 들어갈까?
네.
본론 뭐예요?
<laughs> 이게 열심히 안 하는 거야, 이게.
간호사 친구들이 여자들만 있는 집단이잖아요.
네.
뭔가 남자를 대할 때 남사친도 될 수 있고 어쨌든 그냥 주변 일반 사람들인데 남자를 좀 남성으로서 좀 불편해하는 그런 면이 좀 있지 않나 싶은데 어때요?
이것도 사바사인 것 같긴 해요.
음, 대학 다닐 때 남자친구 많았어요?
그러니까 과 특성상 많진 않았어요. 미팅을 해서 이제 친구가 되는 이런 경우는 있었는데 막 두루두루 주변에 많진 않았어요.
남사친이 많진 않지.
음, 음, 그치.
하지만 남자친구는 끊이지 않는 사람은 끊이지 않는다.
여보 미안해.
미혼 간호사 쌤들이 많은 이유, 전체적으로 다 여자.
여, 전체적으로 많아졌잖아요. 근데 간호사들이 여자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어.
근데 그건 있어요. 부서별로 유독 미혼이 많은 부서가 있고 어, 결혼을 잘하는 부서가 있어요.
아, 그래요?
병원마다 뭐 다르겠지만 제가 있었던 데는 응급실은 미혼이 굉장히 많아요. 결혼을 한 친구들도 적고 출산을 한 친구들은 더 적고. 근데 제가 응급실에서 십 년 있다가 투석실로 갔잖아요. 투석실은 그냥 해마다 애가 나와요. 한 명 육아휴직 들어가고 한 명이 임신하고 막 계속 임신을 하고 결혼을 하고 그랬어요.
응급실이 더 힘들어요?
힘들긴 하죠. 응급실에서 일하던 선생님이 계속 임신이 안 되다가 부서 이동을 했는데 <laughs> 임신이 됐어. 여기 질문에도 있었는데 그게 있어요. 삼 교대를 하다 보니까 응급실에서 나이트 근무할 때 많게는 아홉 개를 했거든요. 세 개씩 한 세 텀 정도를 하게 돼요. 그러면 이제 그때는 신랑과 못 만나? 되는 날에 배란일이 아니야. 그러면 이제 임신하기가 힘든 거예요. 어.
아, 그렇겠다. 삼 교대가 있으면.
어.
아, 근데 그럴 것 같아.
어.
부서가 너무 힘들면 집에 와서 잠을 자야지.
응.
내가 지금 다음날 또 나가야 되는데 새벽같이.
맞아요. 맞아.
와, 내가 지금 업무에 삼 교대 한다? 너무 힘들 것 같아.
어.
어. 삼 교대는 연애에 그러면 무조건 실이 더 많다.
연애 초반에는 안 좋아.
만날 시간이 없고 막 보고 싶은데 연락도 잘 안 되고, 특히나 간호사들 일할 때 핸드폰 연락 안 될 때가 많거든요. 만약에 나이트 근무다 그러면은 낮에는 자느라고 연락 못하고 밤에 남자친구 퇴근했을 때는 나 일하느라 못하고 이런 식인데, 좀 연애가 길어지거나 부부 사이가 됐다, 약간 거리를 좀 둬야 될 시기가 됐다, 그때는 이제 좋지 않나.
응, 응.
남자친구가 주말에 쉬고 싶을 때 여자친구가 막 어디 가자 이런 거 이제 덜 할 거 아니냐고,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좋은데 연애를 시작하기에는 삼 교대가 조금 약간 장애물이 아닌가.
난 오히려 반대 의견. 교대 근무라는 건 밤에 집에 안 들어가도 되는 날이 있다는 거잖아요.
응. 그치? 응. 그죠? 연애가 길어지면 이제 남자친구한테 나이트라고 해놓고 <laughs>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으면 간호사 직업을 오래 하는 게 쉽지 않은 거예요.
아! 어. 아,
일 자체도 이제 막 힘든, 힘들고 스트레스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결혼을 하신 분들은 그만두게 되는 거예요.
힘들잖아요.
저도 어쨌든 결혼하고 그만둔 케이스니까, 육아하면서. 그러니까 남아있는 사람들은 미혼이 많은데 남아있는 분들이 올라가서 수간호사가 되고 가장이 되니까 그냥 이렇게 볼 때는 아, 간호사들은 결혼을 많이 안 하는구나, 높은 사람들은, 이렇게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치. 그러면 자, 우리 결혼한 간호사 선배로서 나이만 차고 있는 간호사 후배에게 한마디 한다면?
음. 네. 네. 적극적으로 하면 어디선가 만나게 되어 있어요. 이십 대 때 그런 거 있잖아요. 단체 미팅 이런 거 옛날 유행했거든요. 뭐 홍대 오늘 일곱 시 남자 열 명 여자 열 명 선착순 참가비 만 원씩 받아가지고 가면 이렇게 쭉 앉아. 그럼 막 게임하고 일 차에서 일 지방 적어내. 그래서 일 지방 맞으면 일 지방 맞는 사람 이 차 가면 옆자리 앉혀줘. 어, 열심히 만남의 기회를 넓혀야지 사람이 만나지는 거잖아요.
엠비티아이 어떻게 되세요?
이에스에프제이요.
아, 그치.
음, 과학인가요?
진짜 과학이야. 친구들 보면 죽어도 밖에 안 나가고 자기의 삶을 아무것도 바꾸고 싶어 하지 않는 친구 중에 이에스에프제이, 이엔에프피, 이엔에프제이, 이엔티제이 없어.
음, 음.
그 친구들은 이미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있고 막 나가서 놀고 있고 어디서든지 재밌어, 그게.
어. 맞아. 어. 가서 생기면 더 좋은 거고, 안 생겨도 그냥 그 시간을 즐겼으니 즐거운 거고.
어. 음, 음. 그리고 오히려 나 오늘 작정했어 하면서 또 나가, 한 번씩.
어. 작정한 날은 또 안 돼.
<laughs> 아, 그 결국에는 간호사의 문제도 아니고 적극적인 게 문제다.
음.
어.
음.
근데 처음에 신입 간호사들 너무 힘들잖아요.
어. 너무 힘들죠. 스트레스.
내가 왜 태어났나를 생각하게 된다라고 하던데 그때 진짜 맨날 집에 오면서 울고.
응, 맞아요. 저도 그랬어요. 저 심지어 신규 간호사 때 유행했던 가요 안 들어요.
왜요?
들으면 기분이 좋지 않아.
아,
에픽하이의 우산 이런 거, 왜 우리 향수 냄새 딱 맡으면 어떤 사람이 떠오르듯이 그 노래를 딱 들으면 그 신규 때 그 이천십팔 년도 사월, 오월 정말 죽음을 생각했던 그 시기에 그 내 감정들이 막 여기서 올라오는 거야.
어, 그치, 그치. 어. 아.
그래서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자, 이제 사연 한번 해볼까?
음.
어. 사연 읽어볼게요. 대학병원 담당 간호사 선생님이 너무 예뻐요. 간호사 선생님 오는 시간만 기다려집니다. 꼭 애인이 아니더라도 친하게 지내고 싶습니다.
물론 일터에서의 개인 친분 쌓기가 부담스럽겠지만 정말 현실적으로 간호사 선생님과 친해질 수 있는 방법 부탁드립니다. 가능성 있어요? 평범한 사람이?
있죠. 결혼한 케이스도 있으니까 환자랑 진짜로. 요새 또 젊은 간호사들도 많으니까 저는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러니까 입원해 있는 기간 동안 뭔가 좀 더 상냥하게 얘기를 하고, 요새 말로 그 뭐라 그래요? 그거 뭐 한다고 하잖아.
썸?
Flirting?
아, flirting.
어, 그냥 정말 그냥 누가 봐도 아, 이 사람은 매너 좋은 사람이구나 라고 느낄 정도로 인사하고 이렇게 지내다가, 요새는 번호보다는 약간 인스타로 접근을 하는 게 조금 자연스럽지 않나.
아.
아니면 찾아볼 수도 있지. 내가 구슬병원에 입원했으면 태그를 일단 다, 다 쳐보는 거야.
아.
저라면 그럴 것 같아.
<laughs>
구슬병원 간호사, 구슬병원 퇴근, 구슬병원 출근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 인스타 하는 걸 내가 찾았어.
어. 어.
찾았는데 쌤 인스타 하세요? 아니요. 그럼 말 걸면 안 된다.
아, 그, 어, 그러면, 아, 그럼 끝난 거지 뭐.
<laughs> 환자 입장에서는 간호사 선생님이랑 친해지고 싶다, 만나고 싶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간호사의 입장에서 환자 진짜 괜찮다 생각한 적 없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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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도 없어.
한 번도? 나라, 내가 받는 질문이랑 똑같겠지?
한 번도.
맨날 멋있는 사람들 보일 텐데 한 번도 고객을 거기서 고르면 되지 않냐?
응. 어, 어, 어. 어. 어.
단 한 번도.
어, 단 한 번도.
멋있지, 알겠어. 근데 뭐 그런 감정이 느껴지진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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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긴 일터니까.
다 똑같구나.
그러려고 노력해 본 적도 없고.
여기서 지금 바빠 죽겠고 정신 바짝 차려야.
네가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 건강하자. 파이팅.
진짜 멀끔하게 차려입고 가서 작은 선물이랑 이런 거를 맡겨두는 거야.
응. 어.
맡겨두면 그 사람 전달해줄 거야.
아.
야, 진짜 멋있는 사람이 와서 줬다더라 하면 모를까?
어.
그 말 안 나면 야
야, 그 알지? 그때 팔 호실에 그 환자. 야, 이거 너 주래. <laughs> 간호사들이 결혼정보회사 많이 가입한다고 하셨잖아요.
많이 하죠.
간호사들이 그 뭘까, 호감의 비율? 결정사에서 어느 정도인지.
아, 일단 간호사라서 싫어하거나 간호사라서 선호되는 건 음.
응.
크게 중요하지 않고 본인의 나이와 얼만큼 자기 관리를 했느냐, 그리고 본인의 이상형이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솔직히 간호사를 싫어할 이유는 전혀 없는 게 삼 교대가 뭐 진짜 싫다고 하는 경우 빼고는 선호되는 편이지.
않다. 음. 음. 음.
본인 직업으로는 충분히 괜찮으니 제발 이상형만 우리가 일반적인 선에서 좀 문의를 주시면 참 좋겠다.
음. 제가 만약에 미혼이에요. 모양새 그대로 구십오 년생, 아, 그럼 스물아홉.
구십오 년생이라고 칠게요. 어, 스물아홉 살.
이렇게 간호사를 그러면 한 오 년 하다 때려치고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이렇게 있다. 들어가면 어떨까요? 하면, 음.
근데 솔직히 정말 정말 좋은 이유는 결혼정보회사에 들어오면 뭐 어떤 뭐에 따라서 등급이 나눠질 것이다.
음. 음, 음. 음.
뭐 외모, 학교, 자산 이런 걸로 막 그럴 줄 아는데 막상 미팅을 하잖아요.
네.
리액션 좋고 재밌는 분들이 후기가 제일 좋아요.
잘 돼.
그래서 꿈의 이상형을 가지고 있지만 않으면 뭐 금방 연애하고 결혼하죠.
아, 근데 그럴 수 있잖아. 그냥 미팅 전부터 아, 별로예요.
어, 그러, 그러지 않을걸요?
<laughs> 그럴 수 있... 아, 그래요?
나이가 좋잖아요.
아, 삼십구 세는 안 되지만 이십구 세는 된다.
어. 아, 그쵸. 그건 너무 다르다.
<laughs>
지금 구십오 년생이면 네, 너무 좋죠.
스물아홉. 음.
특히나 처음부터 유튜버였다라고 하는 것과 간호사를 한 오 년 정도 하다가 어, 이쪽보다는 뭔가 예능 쪽이 잘 맞을 것 같아서 바꿨다 하는 거에서는 아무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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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수입이 더 좋으니까 사실 바꿨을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니죠. 때려치고 바꿨는데 이게 이제 잘 된 거지.
잘 된 거지.
음. 전 약간 이게 육아의 우울의 돌파구였어요. 육아휴직 중에 시작한 거거든요.
음.
내가 지금까지 어쨌거나 십몇 년을 간호사로 일하면서 되게 춘치적으로 내 일을 성과를 내면서 이렇게 일을 했는데 육아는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음. 아, 성과가 안 나는구나.
네, 그냥 누구나 하는 일이고 네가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고 이렇게 되니까 우울해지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뭔가 성과를 내고 싶었어요. 근데 뭐 그거를 유튜브를 내가 해가지고 천 명이 될 거야, 만 명이 될 거야의 성과가 아니라 내가 뭔가를 만들고 그러니까 뭘 하고 싶었어.
아,
그래서 해서 영상 올리고 그때는 뭐 조회수 열 명만 돼도 오, 열 명이나 봤어? 백 명이나 봤어? 그걸로 약간 그 우울했던 육아의 스트레스를 날렸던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떻게 이렇게 운이 좋게 잘 된 거지.
초심으로 돌아가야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다 그러더라고.
갑자기 생각하니까 그러네.
어.
근데 지금 조회수 한 몇만 안 나와. 그러면 아우, 어.
만 명 안 되면 아씨 왜 안 봐? 아니 재미가 없어?
<laughs>
아니 봐야 재미가 있는지 없는지 알 거 아니야. 일단 클릭을 좀, 아, 썸네일이 이상한가? 아 왜 안 봐? 얘 거보다 내게 재밌는데요. 이렇게 되는.
맞아. 초심을 찾아야겠어.
어, 찾아야지.
어. 갑자기 아까 그 말 딱 하는데 어, 나는 초반에 어땠지?
어. 어.
생각해보니까 나는 내 영상 한 몇 번 봤던 것 같아. 뭐가 잘못됐는지.
맞아.
마무리? 마무리? 나 원래 했어? 아, 그래요?
<laughs> 초심을 찾아야 돼.
했어요? 오늘의 매력적인 저의 지인 구슬언니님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감 부탁드릴게요.
아, 지난번에는 우리가 제 방송에서 진행을 했었고 이번엔 제가 모두의 지인 사옥으로 왔는데 여기 딱 앉으니까 사실 좀 떨렸었거든요.
음. 아, 그래요?
근데 딱 또 지인님하고 말을 시작하니 그 육 개월 전에 감정이 되살아나면서 아주 즐겁고 편안하게 이야기를 해서 오늘도 꿀잼이 있는 영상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좋은 시간 저한테 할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